가자. 아, 이거 어제 공장 땅 파느라고 지금. 여기 지금 개량이 잠그고 있거든, 지금. 야, 여기 벚꽃이 활짝 폈네, 어?
다발 구간입니다.
내가 사쿠라를 좋아하는데 말이야. 여기 또 차 빼달라고 하게 생겼네. 여기 이렇게.
어쩌 이게 울적다 갔잖아?
여기 이렇게 어제 갑자기 쏟아졌어요? 이렇게?
예.
아, 됐어, 됐어. 아, 여기 저기 도배지가 주저앉았네. 예. 여기 욕실도 세요?
예, 예.
아, 이쪽도? 아, 예, 알겠습니다. 개량이 잠가놓으셨구나. 아, 이거 구조가 완전히 다르네. 보일러가 경동 거고, 난방은 동파이프고. 아씨, 잘못하면 싱크대 밑에서 셀 수 있겠는데, 이거.
네? 네.
이거 언제 수도공사 하셨죠? 예?
우리 현재
아니, 잠깐만, 수도공사 누가 해줬어요? 예? 저기, 아, 저 소개시켜준 그분이 해주셨어요?
사장님? 아니요, 아니요. 그때는 그거
아니죠? 이거 뒷벽치기로 들어왔나? 이거 수도공사하고 욕조 놓으신 건가요?
네네.
이거 타일 새로 붙인 거죠?
네네. 타일로, 네.
예, 예.
네.
저 싱크대는 수도공사하고 나서 놓은 거죠? 네.
네.
<clears throat> 여기 냉수에서 셀 수도 있겠는데? 빨리 해결하고 인천 가야 돼, 또. 아.
그래 보기는 봐야지. 예, 막았으니까. 그래, 알았어.
<clears throat> 봐봐. 아, 온수에서 안 새잖아. 봐봐. 수도공사한 집은 냉수에서도 잘 셀 수 있지. 봐봐, 내 말 맞지? 차 빼라고 그러잖아, 또. 아. 이제 예상이 하나도 틀리지 않아. 아. 미아리에 돗자리 깔아야 돼. 아. 정수기 잠갔어?
예, 밑에 갔습니다.
냉수도 안 떨어진다. 잠깐만. 난방에서 새나 본데. 응? 아니, 에러가 확실히 안 떴대?
예, 예.
응.
어,
뭐야? 물통에 물이 하나도 없잖아. 근데 보일러 기사 아무 이상 없다고 하고 갔다고? 경동 것도 요즘 물 보충이 잘 안 뜨나? 응? 경동도 웬만하면 물 보충 잘 뜨는데. 응? 보일러 기사가 난방에서 샌다고 그렇게 말 안 하고 갔어요?
예.
요즘 룸스위치가 이렇게, 아, 룸스위치가 엄청 작아졌네. 야, 야, 한번 그 보일러 뚜껑 좀 닫아봐봐, 한번. 아, 얘도 벌레처럼 뚜껑 열면 안 돌아가나? 코드 뺐다 껴봐, 한번. 아니, 그 3번이 물보충 에러였네, 결국은. 어?
보충이라.
예, 에러 2번이 물보충이래요? 상식적으로는 물보충 에러가 떠야 되는데, 예, 뜨지도 않고 보일러도 안 돌아가네.
네.
예.
예, 맞습니다.
야, 에러 코드가 옛날하고 또 틀려졌구나. 아, condensing이야. 야, condensing은 에러 코드가 또 다르네. 역시 누수할 때는 린나이가 최고야. 아, <clears throat> 린나이는 틀림없이 떠주는데 말이야. 쓸데없는 검사를 안 하게 해주잖아. 이 집 계량기 잠글 필요도 없었는데 말이야. 아, 그래서 이제 에러가 확실하게 떠주는 게 좋은 거야. 예. 이제 요건 안 하려고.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네? 네, 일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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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난방에서 새네. 아, 그러네. 에이씨. 확실하네. 아, 여기서도 나고. 여기서도 나는데? 요 근처에서 나는데, 이 싱크대는 드러낼 수도 없는 싱크대인데. 이제 소리가 사라졌네. 그 밸브 열어서 압 좀 걸어줘. 아, 욕실 바닥 소재고요. 예, 예, 예. 아, 조그만 점검구. 예, 알겠습니다. 예. 귀신같이 헤드폰만 쓰면 전화가 온다, 아주. 어? 아. 뭐야, 갑자기 소리가 작아졌어. 왜 이래? 네, 안 나. 요 근처에서 소리가 들리니까 여기 파야 되는데. 아. 싱크대, 이제 싱크대 안 드러내고 한번 고쳐볼게요. 예.
네, 감사합니다.
왜 이쪽은 없냐고, 이게.
아, 커피 한 잔 먹고 하자. 하신 거나 다름없으니까. 아. 내가 어떻게 안 드러내고 해결을 해야지. 난방은 가능해. 저기, 아니. 수도에서 새면 무조건 드러낼 때가 있어. 아, 근데 압은 거의 안 떨어진다. 아, 밑에 집에 그렇게 많이 새는데 압이 안 떨어져. 잘못 들은 거 아닌데. 바닥 이거는 완벽하게 똑같이 안 될 수 있어요. 네.
네, 네.
됐어. 아, 이게 아닌데. 다시. 아, 소재구. 아, 저, 일단 오늘 일하세요. 놀러 가서 고쳐줬대요. 근데 또 샌데, 응? 오늘만 집에 있고 내일부터 집에 없대요, 사람이. 예? 예? 예. 아, 일단 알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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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아, 진짜 잘 붙여놨어. 와, 씨.
자, 봐봐. 야, 보이죠? 아니, 내 말은 이제 저럴 수 있거든. 그냥 떴는데 사모님 못 봤을 수도 있다고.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한참 계시다 가셨어요.
예. 기사가 뭐, 보일러 기사가 잠깐 있다고 뜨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하루 종일 집에 계시는 분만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기사는 잠깐 방문하는 거기 때문에 보일러 기사가 왔을 때는 안 보여요. 네? 저기에 뭐가 뜨는지 잘 봐야 돼요. 아셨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조금씩 새도 밑에 집에 저렇게 되는 거예요. 네? 저기 난방에서 셀 때는 계량기 안 잠가도 돼요. 네? 예. 저기 보일러에서 안 샌다는 뜻이었겠지. 예.
아니, 아니.
예. 그러니까 보일러도 안 돌리고 계량기도 잠그니까 당연히 안 떨어지지. 예. 동파이프는 땅을 파야 확실하게 새요. 이 땅을 파기 전에는 진짜 소리가 안 들려. 근데 확실하다고 느끼고 파면 이제 소리가 들리는 거지. 이제 뭐 이런 거, 이 정도는 뭐 가스 탐지기 쓸 필요도 없어. 아, 커피 한 잔 먹고 해야지. 거봐, 형 말이 맞잖아. 딱 맞아. 아, 이제 무조건 보일러 뚜껑 다 열어봐야 되겠네. 어? 아니야. 자, 잠깐만. 이것만 있으면 되잖아.
대학교 때 어차피 시간 가면 오늘보다 안 짧잖아.
이제 이쪽 자르고 고치면 되지, 이제. 다 됐지. 다 됐지, 이제. 조용하네. 조용해. 아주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됐어. 덮고 집에 빨리 가자고. 나. 됐어. 커피 하나 먹고 끝내자고. 응.
이걸 써야 되겠는데. 에이씨, 이게 너무 높네. 이거 아까 빼기가 되게 힘들었었거든, 내가. 간발의 차이로 안 되네. 아이씨. 내가 껴도 이게 쉽지가 않은데 상황이 못 낀단 말이야. 됐다. 우와. 그 케이블 타이 그 공통에 있거든? 좀 갖다 줄래? 돌겠네. 또 이거 언제 인천을 가냐 이거. 아, 씨. 삽은 필요 없고. 됐어. 아, 3시까지 간다 그랬는데, 씨, 늦었어. 돌겠네. 나 솔직히 여기 가고 싶지 않았는데, 이 목소리가 너무 애절하게 느껴져가지고, 예. 나 지금 내가 돈 벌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야. 예. 좀 안타까워서 내가 해결해 주러 가는 거지. 예. 이제 목소리만 들어봐도 이제 대충 알거든, 내가. 내가 요즘 너무 개피곤하다. 아.